저는 내심 기대하기로 오늘 밤에 많이 나올 줄 기대했습니다. 네. 우리 한국교회의 전통입니다. 전통. 네. 금요일날 수난을 당한 날 저녁에는 대개 그저 그 날은 다 나와서 주님의 수난을 묵상하고 또 함께 기도하고 하는 게 우리 한국교회의 어떻게 보면 좋은 전통인데, 이 전통이 이제 다 허물어져 가는 것 같아요. 그죠? 네, 새벽 기도 때문에 그러신 건지. 아마 이제 이 세대가 또 한 번 더 지나가고 나면 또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런 게 이제 앞으로 우리 한국교회 한 10년, 20년 후를 좀 내다보고 예측하는 분들의 이야기는 영국 교회나 유럽의 교회를 금방 따라잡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것은 긍정적이고 좋은 뜻을 담아서 한 게 아니라 금방 세속화가 되어버릴 것이다. 그리고 이제 그나마 우리 한국교회 오랜 전통을 가지고 있는 분들의 세대가 남아있는데 그 세대가 지나가면서 급격하게 쇠락하게 될 것이다. 우리가 구약 성경 예언서 말기에 가면 남은 자 사상이라고 하는 게 있죠. 남은 자들. 이스라엘 백성들이라 그래서 다 혈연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되면 다 하나님의 백성이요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고난과 시련과 역경과 배교의 시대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회개하고 돌이키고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면서 신실하게 남은 자들, 그런 자들이 구원을 받을 것이다. 이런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는데, 아마 이제 이게 10년 세월 지나가면 우리 한국교회도 그렇게 될 겁니다. 어떤 면에서는 참신앙과 거짓신앙이 분별되는 또 계기가 되기도 하겠지만 또 한편으로는 큰 염려죠. 지금 우리가 잘 신앙으로 준비하지 않으면 그런 변화 앞에서 우리가 쉽게 무너지게 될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조금은 당혹스럽네요. 다른 때보다 더 안 나오신 것 같아가지고. 어쨌거나 나오신 여러분들에게 또 하나님이 또 풍성한 은혜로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말씀은 가상 7언으로 알려져 있는 말씀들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계셨던 시간, 우리의 시간으로는 오전 9시부터 오후 3시까지 시간입니다. 그래서 그 6시간 동안 십자가에 달려서 그 고통을 참아내시면서 스스로 고통만 참는 상황이 아니라 우리가 계속 말씀을 통해서 보는 것처럼 계속적으로 사람들이 지켜보고 있는데 예수님을 안타까운 마음으로 지켜보는 사람은 아주 극소수입니다. 그리고 대다수의 사람들은 그 예수님을 계속 조롱하고 멸시하고 말로 수많은 공격을 그 고통을 참아내시는 예수님을 향해서 그 고통을 더하는 말들을 계속 쏟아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 속에 예수님이 그 6시간 동안 하셨던 말씀 딱 7마디, 7마디였음을 복음서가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했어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말할 수 없는 고통을 당하고 있는데 또 그 고통을 안타까운 마음으로 공감하기보다 그 고통이 더 커지도록 막 거센 말로 공격을 당하게 되면 저는 어떻게 할까? 또 여러분들은 어떻게 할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신음소리를 계속 냈을 것이고 아마 온갖 분노를 쏟아내면서 너희가 나를 아냐고, 내가 지금 무슨 일하고 있는지 아냐고 아마 이렇게 말해도 그 성이 차지 않을 만큼 참 긴 시간입니다. 그리고 그 시간이 똑같은 고통의 정도가 아니라 큰 못에 박혀서 주님이 가지고 있는 육체적인 몸이 이제 땅으로 계속 끌려 들어가면서 피가 흐르고 또 수분이 다 빠져나가면서 죽음의 그 고통까지 쭉 더해져가는 그런 상황 속에서 7마디의 말씀을 남겼다. 얼마나 주님이 오래 참으셨는지, 얼마나 그 고통을 이렇게 속으로 그것을 다 받으셨는지 우리가 상상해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십자가상에 달려 계신 동안 남겼던 7마디의 말씀을 우리가 가상칠언이다, 이렇게 한자말로 표현을 하곤 합니다. 교회 역사에서 많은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예수님이 십자가의 그 고통을 견뎌내시면서 하셨던 7마디의 말씀을 대단히 예의주시했고, 예수님의 이 아끼고 아끼고 하시면서 하셨던 7마디의 말씀이 과연 어떤 일을 우리에게 남겨주는가, 그것들을 많이 묵상하고 또 많이 생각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Good Friday, 성금요일로 부르는 이 저녁 시간에 예수님이 가상에서 남겼던 말씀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순서를 따라서 말씀하셨다라고 이렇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부터 일곱 번째입니다. 가장 먼저 예수님이 하셨던 첫 번째 말씀은 누가복음 23장 34절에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기도의 내용입니다. 한번 보세요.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사하여 주옵소서, 용서하여 주옵소서, 그 말입니다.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저들이 누굴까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치는 모든 사람들, 또 가까이는 예수님을 배반했던 제자들, 모든 사람들을 다 통칭해서 저들의 죄를 용서해 달라고 하늘아버지 앞에 기도하시는 예수님의 간구였습니다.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자기들이 지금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이 일의 결과가 어떤 결과가 그들에게 미치게 될지를 알지 못하고 저러고 있으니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를 올리신 것입니다. 우리가 하는 일들, 우리가 알지 못하고 행할 때 많이 있죠. 때로는 알고 그렇게 할 때도 있어요. 그죠? 우리가 어떤 행하는 말이나 우리의 행위가 어떠한 결과를 가져올지를 우리가 모르고 행하는 것들이 참 많고, 때로는 알면서도 우리가 행하게 될 때가 많다는 겁니다. 결과는 중요하지 않고 결과를 마음에 두지 않고서 그때의 우리의 기분, 그때 느끼는 우리의 감정, 또 그 상황 속에 내가 이해하고 있는 수준과 정도, 이런 정도를 거기에 집중하면서 그 일의 결과가 어떤 일이 닥칠지를 우리가 생각하지 않고 행하게 될 때가 얼마나 많은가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오늘 이 십자가에 달리셔서 가장 먼저 그들이 하는 그 일의 결과가 어떤 결과가 주어지는지를 깨닫지 못하고 하는 이들의 모든 죄를 용서해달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 안에는 사실 우리의 모든 죄에 대한 용서도 포함되고 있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하셨던 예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23장 43절에서 확인됩니다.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낙원.
누가 예수님이 누구에게 하신 말씀일까요? 네, 한편에 있는 강도에게 하셨던 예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우리가 복음서를 통해서 확인할 때 처음에 양편에 있던 두 강도들도 무리들과 함께 예수님을 조롱하고 예수님에 대해서 욕을 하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흘러갑니다. 그 시간이 길어도 6시간 안에 이루어지는 일이에요. 그 시간 안에 한편에 있던 강도의 마음과 생각이 바뀐 것입니다. 그러면서 나를 생각하소서 이렇게 예수님에게 말씀을 드렸을 때 예수님이 그 말씀을 들으시고서는 내가 아멘 네게 말한다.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다 라고 예수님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제까지 살아온 그 인생은 십자가의 치욕한 형벌과 고통의 형벌을 받아서 마쳐야 될 그 죽음의 직전까지 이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그 십자가에 매달려 죽음으로 가고 있는 그 순간, 그 짧은 순간에 이 사람의 영원한 미래는 분명히 달라지게 되는 가름길이 됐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신 예수님의 말씀이죠. 이 두 개의 말씀은 우리 예수님의 위대한 사랑, 우리 예수님의 위대한 용서의 내용이 잘 표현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냥 용서한 게 아니에요. 위대한 용서입니다. 제가 요즘에 이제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해보게 돼요. 제가 여러분들에게도 그런 말씀을 나눴는데, 우리가 다른 사람에 대해서 너그러운 마음을 갖고 관대함을 펼치고 다른 사람을 용서한다라고 하는 이 성격이 어떤 성격일까 하는 것들을 많이 생각해 보면 얼마나 조건적이고 그걸 용서라고 말하기에는 심히도 부끄러운 일이로구나 하는 것을 많이 생각하게 됩니다. 지난 예전 주일에도 그런 말씀을 나눴습니다만 우리는 깨끗한 용서를 못하는 사람들이에요. 깨끗한 용서를 못합니다. 다 조건이 있는 용서를 하는 것도 힘들어하는 자들이 바로 우리의 수준입니다. 제가 그런 얘기를 했었죠. 우리 마음판에다가 기록해 둔다고. 그리고 이게 한 번, 두 번, 몇 번 반복이 되면 그때부터는 더 이상 용서하지 않는다. 이렇게 우리는 늘 생각하고 살아갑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의로운 사람처럼, 우리는 관대한 사람처럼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용서하시는 것은 그런 수준이 아니에요. 그런 수준이 아니에요. 위대한 용서입니다. 주님만이 하실 수 있는 용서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돼요.
마치 동에서 서에서 먼 것처럼 우리의 죄가를 멀리 옮기셨다. 죄를 우리의 등 뒤로 던져버리듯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셨다. 이렇게 성경 우리에게 말해주는데, 그러한 용서를 우리가 날마다 주께로부터 받고 있다는 사실들을 기억하면서도 우리는 사실 다른 사람에 대해서 용서 못하는 게 대부분이고 용서해도 진짜 용서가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근데 주님 우리에게 뭘 기대하실까요? 너희도 이와 같이 너희 마음으로 너희의 형제를 용서하라, 이렇게 우리를 가르쳐주고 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참 부끄럽구나, 참 얼마나 부족한가 하는 것들을 참 많이 느끼고 있는데, 우리 예수님께서 이 두 말씀을 통해서 얼마나 위대한 사랑을 십자가 상에서도 표현해주고 있는가, 또 얼마나 위대한 용서를 베풀어주고 있는가 하는 것이죠. 우리 같으면 용서하겠습니까? 옆에 있는 사람이 조금 전까지 같이 망냥 조롱하고 욕하고 했다가 한순간에 나를 제발 생각해 주십시오 한다 그러면, 아 그래, 나와 함께 좋은 곳에 가자, 이렇게 우리가 말해주겠냐는 거예요. 안 하죠. 그게 진짜야? 진심이야? 이런 생각을 하겠죠. 우리 이걸 통해 한 가지 또 배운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중간 상태, 즉 사람이 특히 믿는 신자가 죽고 난 다음에 영과 육체가 분리됐을 때 육체는 흙으로 돌아가는 과정을 겪지만 그의 영혼은 죽는 즉시 낙원으로 간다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이걸 옛날에는 천당이란 말을 사용했어요. 이걸 천국이라고 말하는 건 조금 조심할 표현이다 그랬습니다. 죽으면 천국 간다가 아니라 천국은 우리가 살아서 먼저 들어가는 나라가 천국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중간 상태다. 이것은 기다림의 상태입니다. 언제 주님이 다시 오셔서 우리의 영혼과 육체가 분리된 이것이 다시 완전히 새롭게 결합이 되면서 우리가 영원한 그런 신령한 몸을 가지고 살게 되는 것에 대한 기다림의 시간, 중간적인 상태다. 그래서 이걸 중간 상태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믿는 신자들이 죽게 되면 죽는 즉시 우리의 영혼이 낙원에 들어간다. 그래서 주님이 오실 때까지 우리가 온전한 부활을 기다리게 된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세 번째는요, 요한복음 19장 26절 27절에 소개되는데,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보라 네 어머니라.
여자여, 육체의 어머니였던 마리아를 향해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죠. 또 보라 네 어머니라 하는 것은 누구에게 하신 말씀일까요? 예수님이 요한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떠나가면서 그의 제자 요한에게 내가 어머니처럼 돌봐주라 하는 것을 부탁하시는 말씀을 하신 것이죠. 네 번째는 내가 목마르다 이렇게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아들입니다. 내 어머니라 하신 말씀이나 내가 목마르다 라는 것은 예수님이 그 십자가에 달려있는 동안에 피를 계속 흘리고 몸에 있는 수분이 계속 이제 몸 밖으로 빠져나오면서 말할 수 없는 죽음의 고통을 겪고 있는 모습을 예수님이 참고 참으시다가 이 말씀을 한마디 하셨다는 겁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소위 사람이 아닌데 사람인 척했다라고 말하는 이단들의 주장이 틀렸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예수님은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 온전히 되셔서 우리 사람이 겪는 모든 그 죽음의 고통을 다 겪으셨다는 것을 보여주고, 예수님이 이 땅에서 요셉과 마리아의 장남으로 이 땅에 오셔서 사시면서 그가 사람으로서 갖는 그런 도리, 이런 도리에 대해서도 예수님이 분명히 표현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죽음의 그 고통에서 목이 마른 그 정말 죽음의 그 고통 가운데서도 우리와 똑같은 성정을 가지셨던 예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분은 그 죽음의 고통 가운데서도 온전하게 순종으로 응답하시는 삶을 사셨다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우리의 순종이 어느 정도까지 가야 되는가 하는 것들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배우게 돼요. 우리는 조금만 피곤하고 조금만 아프고 조금만 뭐하면 이게 다 핑계거리로 됩니다. 충분히 핑계거리가 되죠. 제가 초두에 그런 얘기 비슷하게 했는데, 뭐 조금만 상황이 조금만 되면 이렇게 그런 우리의 연약함과 다르다 이 말입니다. 똑같이 우리와 똑같은 고통을 받으셨던 예수님이시고 우리보다 더한 그 죽음의 고통을 경험하시면서도 온전히 순종하시는 그 예수님의 온전한 순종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걸 통해서 뭘 배워야 될까요? 이런저런 변명과 핑계거리를 들이대고 나가 내 상황이 이러니까 나는 지금 못해요, 안 해요, 못하겠어요, 이런 식의 태도를 우리가 갖는 것은 예수님 앞에서는 참 부끄러운 일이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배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하셨던 말씀은 마태복음, 마가복음에서 그대로 소개되고 있는데 여기 한번 보세요. 뭐라고 표현했느냐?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는 말씀을 했습니다. 아람어인데요. 이 말의 의미를 풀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시편에 있는 말씀을 인용하셔서 이렇게 부르짖고 절규하시는 예수님의 간구의 내용입니다. 버리셨다라는 말의 이 의미가 어떤 의미일까요? 이 의미가 하늘 아버지 앞에 버림받았다. 무엇 때문에 버림받을까? 죄의 형벌 때문에 버림을 받는 그 모습을 표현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죄의 형벌을 받아서 하늘 아버지께로부터 버림받는 그 고통, 육체적인 고통보다 더 말할 수 없는 큰 고통을 예수님은 이 표현들을 통해서 말씀하셨다 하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는 다 이루었다 하는 말씀입니다. 다 이루었다. 우리의 구원을 위한 모든 본분과 모든 사명을 다 이루셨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이 땅에 탄생하게 하신 이후로부터 그분이 이 땅에 사신 모든 삶을 사는 동안 완수해야 될 모든 사명을 다 마쳤다, 다 이루셨다라는 말씀을 예수님이 하신 것입니다. 이 두 가지 표현, 이 다섯 번째, 여섯 번째의 이 말씀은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서 오셔서 하신 위대한 사역, 위대한 사역을 우리에게 떠올려줍니다. 자기 백성들의 죄를 끌어안고 하늘 아버지로부터 그 죄형벌 때문에 버림을 받으셔야만 되는 그 고통을 겪으셨고, 그런 가운데서도 이 땅에 보내신 예수님의 모든 그 사명을 완수하시고 마치시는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분이 이 두 말씀을 통해서 얼마나 위대한 일을 우리를 위해서 행하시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말씀은 누가복음 23장 46절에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는 간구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말씀을 남기시면서 이제 운명하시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죠. 내 영혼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이 말은 그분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모든 일들은 철저하게 아버지께 의탁하시는 자로 사셨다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마지막 죽음의 순간까지 철저하게 자신의 뜻과 자신의 기대와 바람이 아니라 하늘 아버지의 뜻을 전적으로 의지하면서 그분의 뜻을 따라서 사셨고, 그의 마지막 운명의 순간에도 주님은 자신의 생명을 하늘 아버지께 온전히 부탁하시고서 마침내 운명하시는 모습을 보여준다 하는 겁니다. 주님을, 하늘 아버지를 끝까지 처음부터 죽음에 이르는 마지막 순간까지 철저하게 의뢰하고 의지하고 순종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에게 떠올려 준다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일들 우리가 생각해 보면 우리의 구원을 위한 위대한 사역을 예수님이 담당하셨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 일곱 마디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간단하게 생각해 봤지만 위대한 사랑, 위대한 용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고, 그분은 우리와 똑같은 성정을 가지신 분이심에도 불구하고 마지막 죽음의 순간까지 철저하게 하늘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시는 모습을 보여주셨고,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위대한 사역을 다 이루셨다고 하는 사실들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십자가상에서 남긴 이 일곱 마디의 말씀을 봐도 예수님이 이 땅에서 무슨 일을 하셨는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잘 알려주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는 이 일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 이 십자가를 짊어지셨던 이 일들이 결국 우리의 구원의 능력이 되고 지혜가 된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고린도전서 1장 18절 읽을 말씀이죠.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또 이어지는 말씀에 보면 그것이 하나님의 지혜다, 이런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30절 가서 보시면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가 되셨다. 이렇게 번역할 수 있다고 그랬죠. 우리에게 지혜가 되셨다. 그 지혜의 내용이 뭐냐? 우리의 의로움, 우리의 칭의, 우리의 거룩함, 우리의 성화, 우리의 구원함이 되신 것이다. 이것을 하나님의 지혜로 우리에게 설명해 준다는 것입니다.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이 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대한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우리에게 구원의 능력이 되고 지혜가 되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된 일임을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하게 돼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배워서 우리가 노력해서 얻은 것이 아니기 때문에 늘 하나님 앞에 이 구원의 은혜에 대한 감사를 잊지 않아야 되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위대한 사랑과 용서를 받아서 그분의 소유가 됐다. 특별한 소유가 되었다 하는 사실을 가르쳐 줍니다. 고린도서 6장 19절 20절 말씀 보면 값으로 산 것이 되었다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 알려주시죠. 너희 몸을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이렇게 말씀을 해줍니다.